천오백삼십일 년 멕시코의 테페약 언덕. 한 원주민 농부 후안 디에고는 평소처럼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변이 빛으로 가득 차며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눈앞에는 눈부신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놀란 후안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노, 누구십니까? 그러자 그 눈부신 여인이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요. 나는 성모 마리아입니다. 이곳에 나를 기리기 위한 성당을 세워주세요. 후안은 감격에 젖어 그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성모님의 요청을 전하기 위해 대주교를 찾아갔지만 대주교는 쉽게 믿지 않았고 그런 일이 정말 있었다는 증거를 가져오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후안은 다시 성모님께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일 이 언덕에 피어날 장미를 가져가세요. 그것이 증거가 될 것입니다. 다음 날 후안은 언덕에서 겨울에는 절대 볼 수 없는 장미들이 만발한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는 장미를 자신의 망토에 싸서 대주교에게 가져갔습니다. 망토를 펼친 순간 장미와 함께 성모 마리아의 모습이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대주교는 그 기적 앞에서 무릎을 꿇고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이것은 하늘이 보낸 표징입니다. 이 사건은 멕시코 원주민과 스페인 가톨릭 신자들 사이에 깊은 신앙의 다리가 되었습니다. 원주민들은 자신들을 향한 성모님의 사랑과 보호를 느꼈고 가톨릭 신앙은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후안 디에고의 망토에 새겨진 성모 마리아의 형상은 오늘날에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으로 남아있으며 멕시코시티의 과달루페 성당에 보존되어 수많은 순례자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달루페의 성모 발현은 단순히 한 개인의 신비로운 경험에 그치지 않고 믿음과 치유, 일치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기적은 당시 혼란과 불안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사랑과 성모 마리아의 중재를 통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겨울의 장미와 망토에 새겨진 형상은 하느님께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신다는 약속을 상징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은 다양한 문화와 민족이 하나로 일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표징이기도 합니다. 성모님은 원주민의 외모와 복장을 하고 나타남으로써 모든 민족이 하느님 앞에서 동등하며 사랑받는 존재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과달루페의 성모 발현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신앙과 희망, 기적의 역사로 전 세계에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후안 디에고와 대주교에게 전한 메시지를 통해 겸손과 신뢰, 믿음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과달루페 성당을 찾아 자신의 소망과 기도를 바치며 성모님의 사랑과 보호를 느낍니다. 이 발현은 하느님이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하고 계시며 작은 이들을 통해 큰 기적을 이루신다는 희망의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요. 내가 언제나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성모 마리아의 이 따뜻한 약속은 시대를 초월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